네, 안녕하세요. 김시현입니다. 오! 네.
오, 네.
갑니다. 땅. 갑니다. 오케이. 세일가, 네, 사불 봐줄게. 오케이. 오늘 이상. 내 건데, 내 건데? 오케이. 오, 훔쳐가기. 내 것도 훔쳐가! 그렇지. 어. 행운의 광석. 음.
한 명 잘랐다.
오케이. 아, 오케이.
또 블랙이.
오케이! 날카로움. 오케이.
이것도 먼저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
아, 맞다.
원래 저 컬러 텔레포트는 텔레포터예요.
아, 아니.
이거 본 사람들은 다 알겠죠?
바지를 찾았네요. 오케이. 오케이, 그렇지. 헬멧. 그 다음에 바지, 바지. 아, 바지는 줄 알았는데.
오, 컬러 텔레포트.
아니야.
딱.
오케이, 그렇지. 바지 드디어 나왔다. 오케이.
<laughs> 야. 컬러 텔레포트.
어, 야, 이거 버그야, 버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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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그. 잠깐만요. 저 세 개만 갑니다. 저 이거 뭐, 이 판이 진짜 마지막이어서 이제 진짜 신중하게 해야 돼.
오! 탐난다, 내 컬러.
스카킹도 나왔습니다. 그래, 맞힌 거 얼마나. 게다가 저 레벨 칠이거든요.
예!
레벨 일!
레벨이다!
너 레벨 일. 너 일 등이야?
어, 나 일 등이야, 드디어.
오케이. 야, 너 레벨 일이지, 너희 둘. 내가 너희 둘 죽여줄게. 알겠지? 난 너희 둘 기억한다. 야, 주임도 있냐? 주임?
나 같이, 같이, 나 같이, 나 같이.
오케이, 너 레벨 일, 너도 퍼블. 너는 난 같은 레벨이었어. 오케이, 너, 너.
어, 나 침대로 나야.
오케이, 여기 레벨이 왜 이렇게 많아?
네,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
주임이 없는데. 오케이, 너. 어, 아까 쪼잖아. 또 줘. 오케이, 너도, 고양이 너도. 야. 저, 제한시간, 어, 제한시간 일 분이기 때문에 저 이거 진짜 마지막으로 할게요, 이거.
오빠, 난 떠날게. 네.
오케이, 이십 초에 게임 시작됩니다.
나 여기서 서두자. 아빠, 이번엔 새손을 가져온 거 맞지?
이십 초에 게임이 시작된다.
맞지?
오케이.
맞지?
여기서 킬 진짜 많이 해야겠다.
새손 잘 나가지?
어?
나가지?
기계를 과연 자.
엄마.
오케이. 얘들아, 잘 보자. 뭐 슬라임도 있네. 오케이. 응.
우리 우리가 무서워 땅에.
슬라임 됐죠, 뭐. 저리가 간다. 내 거야, 내 거, 얘들아. 건드리지 마라, 내 거. 오케이.
사람들도 뭐 사는 아빠 이 사람들이 뭐 사는
어?
나야, 내,
응?
니가 캐. 그렇지, 어. 캐다가 바로 시작하자, 가기. 어?
아니야.
이렇게 다음에 칼도 있고요. 저 일단. 오케이, 캐타임 시작이 되고요. 아, 내 거, 아, 아, 아니야. 응.
야, 빨리 먹고 산에 가, 저 등산 가자.
그래.
공원 가자, 공원.
응.
컴컴해진단 말이야, 이제.
응. 아이고, 안 되네. 수현님, 응, 어쨌든. 오케이! 날카로움이. 이거 없지. 이거 가자.
왜?
저 사람 죽일까? 알겠어. 아, 근데 저 바지만 나오지? 그걸 죽이는 것도 나와.
회사에서 생각한다고. 회사 이거 저기 할 수 있어.
그렇지. 저거 죽여.
아니, 저거 만들어야 되잖아, 자료.
아니, 시간 좀 있잖아.
어? 왜 안 돼?
그래도 자기가 시간 금방 가.
뭐야, 이 사람 왜 핵이야? 아, 버그네, 버그.
저걸 어떻게
내가
아! 아, 우리 팀이구나. 핵인 줄 알았더니만.
시간도 짧은데 뭐 그냥. 내가 일어났어. 한 시간 짧아.
어? 어, 어, 어. 이거 안 되지. 안 돼. 도망가세요.
나대지 마세요.
아, 제발!
아빠 치킨 먹고 있어.
얘들아, 나 좀 도와줘라! 가!
안 떠주고 있는 것 같은데?
그렇지. 한 대 때려가야지. 한 대 때려가야지.
시험 보면 있잖아. 그 출력 제출하거든. 자기 점수가 뜨면 그 점수 떠는지 알거든? 밑에 있는 거 확인 다시 해야 돼.
과자 계속 나온다. 제 뒤에 다 한다. 아, 제 뒤에 있죠? 아니, 나 자꾸 타이어하게 하지 말라고! 나, 너, 너 벌받아. 잠깐만, 너 누구, 나이가, 오케이.
백 분, 사십 분 동안 보자.
Y자로 시작하죠? 한번 재밌게 한번, 너 똑같, 오케이. 너.
아니, 아니, 잠깐만. 이거. 이 사람, 내가 신고할 거거든? 해킹권 부정행동.
최대한 도, 도, 도서 상품, 도서 걸로 사야겠다.
너, 비행 없게. 오케이. 비행 못하게 했어. 너, 그렇지. 너 죽었다. 하하. 네, 여러분. 그래서 이렇게 끝났고요. 네. 아, 영킬이네. 네, 그렇다면 저 보셨다시피, 네, 주임 지키기도 올릴 걸 예상이고요. 아, 예정이고요. 네, 그럼 다음 시간에서, 아니, 다음 시간에서 만나요. 다음에 보죠. 빠시오, 바이바이. 바이.
시원아, 끝내?